그래서 확실히 지방하고는 다른 게, 지방 전세가가 뭐 지금 7, 8년 유지가 됨에도 불구하고 가격대가 전세가를 따라가는 경향이 있거든, 지방은. 근데 여기는 지금 전세가랑은 다르게, 그러니까 실수요 양하고는 다르게 자금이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확실히 지역적인 메리트가 있다, 살아있다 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좀 투자하시는 분들, 투자 목적, 특히 뭐 서울 쪽 투자하시는 분들은 과천 쪽도 계속 보시는 게 낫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뭐 지방 밑으로도 많이 봤는데 확실히 지역적 이 땅의 위치, 어떤 몫의 위치, 역세권에 어떤 메리트가 있다 그러면은 아파트 연식은 중요하지가 않겠죠. 이제 반면에 근데 지방 같은 데 내려가게 되면은 사실 그 위치, 땅의 어떤 가치가 없다 보니까 지금 새 아파트가 비싸고 흔 아파트가 싼 경향이 있잖아요. 근데 우리 투자하는 입장에서는 싸게 사갖고 올려서 파는 거잖아요. 올라가면 파는 건데 이제 지방같이 뭐 새 아파트를 사는 순간 가격이 빠지는 지역은 좀 투자를 하면 안 될 것 같고, 지금 이런 딱 사서 시간이 지날수록 아파트 감가가 되면서 가격이 빠지더라도 그걸 상쇄하고 남을 어떤 지역적인 메리트가 있는 지역 위주로 좀 아파트를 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
조금 아, 좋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방구석 정주영 방정TV입니다. 방정TV의 방정입니다. 오늘 일요일인데 어떻게 지내시고 계신지요? 저는 오랜만에 또 휴일이기 때문에 늦잠을 좀 자고 지금 일어나서 목이 좀 잠겼는데 <clears throat> 우리 또 열심히 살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오늘 또 영상을 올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지역 분석 좀 들어가려고 하고요. <clears throat> 저 같은 경우는 뭐 서울랜드라든지 경마장은 제가 안 가고 예전에 뭐 여기 과학관 가끔 갔었고, 또 예전에 제 친구가 여기 살았었는데 되게 아파트 평수가 작았는데도 거의 20년 전에 막 5, 6억 했던 그런 지역 과천 한번 보려고 합니다. 그동안은 여기에 경매 건수가 없어가지고 제가 뭐 경매 <clears throat> 나온 아파트 위주로 좀 봤었는데, 그래서 한번 그 과천 상황을 좀 보려고 제가 한번 데이터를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지금 23년도 1월 1일부터 전체 물건 전체 현황해서 경매 상황을 봤을 때 거의 없어요. 여기는. 신기하다라고 생각이 들었고, 그 이후로는 저는 그냥 여기 사실 기본적으로 이제 아파트 면적이 여기 평면 면적이 되게 좁거든요. 좁다 보니까 뭐 아파트도 좀 적고, 그리고 또 엔간하면 여기 사시는 분들은 좀 대출 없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천 위치를 좀 보면, 지난번에 제가 그 안양시 동안구 쪽을 좀 봤잖아요. 인덕원역이 여기 있네. 봤는데 그 바로 위쪽입니다. 그래서 위쪽이고, 근데 위치 자체가 이 과천 전체 면적에 비교해서 평면? 평지. 우리 부동산 평지를 봐야죠. 산이 많다 그러면은 일단은 이제 확장이 안 되는 구조이기 때문에 일단 이 지역의 평지가 굉장히 면적이 좁습니다. 단위 면적이. 근데 문제는 뭐냐? 위로 올라가면 두 갈래로 우면산을 가운데 끼고 우측으로는 양재, 좌측으로는 사당이기 때문에 거의 바로 그 강남 쪽으로 바로 직선으로 넘어가는 위치에 있기 때문에 뭐 준강남이라고 봐도 그렇게 뭐 틀린 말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역시나 지역적으로 뭐 그 산으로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뭐 서울을 어떤 즐기시면서 뭐 산을 또 즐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뭐 괜찮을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지역적으로는 그렇게 봤고, 가격을 좀 보려고 하는데 기본적으로 경매가 없어요. 아예 없어요. 진짜로 아예 없어요. 그래서 경매로 뭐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는 좀 없는 것 같고요. 그래서 그 몇 가지 아파트 몇 개를 좀 봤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래미안 슈르라는 아파트가 있고요. 그래서 이제 실거래가를 봤을 때 좀 실거래가가 좀 많은 거 평수 위주로 좀 봤고, 우선은 이게 26평 먼저 보면은 매매가가 이게 되게 중요한 건데 쭉 올라갔겠죠. 16년도부터 쭉 올라가다가 22년도 피크를 쳤어요. 그래서 26평이 14억입니다. 이거 할만하네, 부동산 진짜. 5억이 지금 6년 만에 14억이 돼버렸으니까 거의 3배가 됐어. 대단하네, 대단해. 역시 이 정도면 할만하죠, 부동산. <laughs> 하다가 지금 스물스물 안 좋다가 촥 꺾여갖고 여기 어디야? 23년도 1월, 금년 초부터 바닥을 잡고 지금 한 10억 정도 떨어졌어요. 그러다 다시 올라오고 있습니다. 매매가니까, 매매가가 한 실거래가니까 신뢰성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는 올라가고 있어요. 26평. 여기는 호가는 지금 12억, 13억인데 지금 실제로 실거래가가 13억대 나오고 있어요. 여기는. 근데 26평이 솔직히 13억이면 싸진 않잖아요. 근데 여기는 조금 올라가는 트렌드가 좀 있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 사실은 이제 <clears throat> 저는 이제 서민 중산층이잖아요. 제 어떤 사이즈, 마인드, 어떤 배경 지식으로 봤을 때, 26평짜리 13억이라 조금 그러네요. 이게 손 나가기 좀 어렵겠죠, 우리가. 그래서 내가 부자가 못 되나? 그게 있고, 그럼 여기 보세요. 30평대 한번 볼게요. 33평. 109죠. 109. 33평 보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있는 16년도부터 쭉 올라가서 여기 17억, 18억까지 됐네. 21년도에 한 17억 정도 찍고 금년 초에 12억으로 쫙 폭락을 했다가 쭉 오르고 있어요. 오르고 있어. 그러니까 여기도 좀 오르는 트렌드이기도 하죠. 근데 웃긴 게 뭐냐면은 지금 이게 한 13억, 14억 정도 하잖아. 15억 정도. 33평이. 근데 26평이 지금 13억이거든요. 이거 어떻게 보면 똑같아. 비슷해. 여기 14억 정도, 1억 정도 더 싸요. 더 비싸요. 그러니까 지금 가격 자체가 26평하고 30평하고 거의 비슷하다 라고 볼 수 있고요. 이걸 우리가 어떻게 보면 될까요?
실수요보다는 투기 수요라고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럼 전세를 한번 볼게요. 전세 수요는 26평은 <clears throat> 경기에 상관없이 꾸준히 있습니다. 그러니까 경기가 좋든 나쁘든. 그러니까 16년도에 지금 전세가 5억이었어요. 그럼 16년도에 매매가가 6억 7천이었단 말이야. 그러면은 그 당시에 매매하신 분들은 자기 돈이 기본적으로 1억이 안 들어간 건데 건데 전세가는 유지가 되면서 매매가는 왕창 올랐단 말이야, 3배로. 그럼 16년도에 이걸 잡으신 분들은 말 그대로 자기 자본 없이 떼돈을 벌었다라고 <laughs> 말할 수 있는 참 재미있는 데이터고요. 근데 요때 16년도에 들어가신 분들은, 근데 16년도에 솔직히 6억이라는 건 큰 돈이 사실은. 근데 <clears throat> 갭투기죠, 갭투기. 지금도 6억이야, 전세가가. 근데 매매가는 왕창 올랐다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2016년도에 전세로 들어갈 것인가 매매로 들어갈 것인가, 매매와 전세의 차이를 여기서 극명하게 볼 수가 있겠죠. 전세가 들어가면 그냥 내 돈이지만 매매로 여기 1억 전세 끼고 사면은 3배가 됐잖아요. <laughs> 되게 재밌는 데이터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살 것인가 아파트를 전세로 살 것인가가 어떤 참고가 될 수 있는 중요한 데이터인 것 같고요. 그리고 꾸준히 전세 수요가 있는데 전세가 희한하게 똑같아요. 6억, 5억, 6억이야. 그럼 <clears throat> 매매가가 이렇게 올라감에 따라서 전세가율 자체가 16년도에는 거의 90%가 넘는데 지금 22년도 15억이었어요. 그럼 이거 어떻게 됩니까? 전세가율이 30%잖아요. 전세가율이 계속 떨어지고 있다. 그러니까 전세가율이 떨어지니까 매매가가 폭락한다 라고 볼 수가 있겠고, 다시 말해 매매가가 다시 올라가고 있는데 전세는 똑같아. 전세가율이 또 올라가고 있다. 실수요자 위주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이 평수가. 그럼 33평 한번 볼까요? 뭐야 이거. 33평 똑같아. 요것도 한 6억 7억 정도 전세가율. 근데 매매가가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근데 다시 떨어졌다 다시 올라간다. 그러니까 실수요는 아니죠 이게. <clears throat> 이 전세가 자체가 유지가 되는데 매매가 올라간다는 거는 실수요자들이 이렇게 산다기보다는 좀 투기 수요가 들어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확실히 지금 현재보다는 조금 앞서 나가는 아파트다. 여기 투기 수요가 좀 들어가는 것 같고요.
그리고 요거는 2008년이니까 약 한 15년? 15년, 16년 정도 된 아파트예요. 그래서 어떤 신규 아파트 프리미엄이라고 하죠. 그런 건 없으니까 실제적으로 어떻게 보면은 지역, 이 과천이라는 지역을 보고 들어오는 투기 수요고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지방 같은 경우는 제가 좀 할 말이 많은데 떠오르는 게, 지방 같은 경우는 어떤 지역적인 메릿이 없다 보니까 신규 아파트에 대한 수요가 높다 보니까 신규 아파트 가격이 높잖아요. 그리고 시간이 지날수록 낡은 아파트는 가격이 빠지는데 이 과천이라는 지역은 지역적 메리트가 있다 보니까 이렇게 15년도 전에 지은 아파트들도 가격이 오르는 거죠. 그래서 제가 볼 때 과천은 확실히 지역적인 메리트가 아직 살아있다, 살아있네 라고 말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이게 좀 밑에 지역 보다가 확실히 과천 보니까 확실히 트렌드가 좀 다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위치를 한번 볼게요. 래미안 슈루. 래미안 슈루. 과천 청사역이고, 바로 과천 IC 바로 옆에 있네요. 요거 타고 쭉 올라가면 또 우리 또 서울 바로 가잖아요. 그래서 인프라적인 측면에서 최고죠. 그리고 좀만 밑으로 가면 여기 뭐야, 110번 이거 도로, 고속도로 들어갈 수 있고, 그러니까 요걸 타고 110번 고속도로를 쭉 타고 내려가면은 바로 이제 판교 JC에서 고속도로를 탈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경부 고속도로 타기도 편하고, 또 여기서 좀만 내려가면 또 여기 외곽도 탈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는 교통 나무랄 나위가 없다. 안양 위쪽은 역시 대한민국은 안양 위쪽입니다. 인프라적인 측면에서. 그리고 역시 지역적인 메릿이 살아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래미안 에코팰리스 한번 볼게요. 여기는 이게 매매 수요가 많지는 않은 것 같고, 여기는 2007년도네요. 아까 아파트보다는 비슷한 시기에 지어졌는데 조금 슈루랑 비슷한 시기에 지어진 아파트인데 조금 여기는 수요가 좀 없는 것 같은데? 그리고 그닥 뭐 아파트 동수가 적나? 예. 초등학교도 있고 괜찮은 것 같긴 한데. 예, 있고 25평, 23평, 42평 있고요. 그리고 전세도 뭐 수요는 있어요. 뭐 동수가 적은 게 아닌가 뭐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여기는 이제 규모가 좀 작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 아파트 수가 적으니까 이 데이터가 적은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여기 보면은 25평 매매가 16년도에 한 8억 정도, 이거 더 비싸네 이거. 8억 정도 하다가 13억까지 갔다가 지금 조금 거래가 좀 살아나려고 하는 11억 정도 하는, 25평이고요. 33평은 지금 9억 정도 16년도에 하다가 더블이네. 이거 할만해. 역시 과천이 부동산 투자 할만합니다. 18억까지 갔다가 거래가 없다가 지금 살살 살아나고 있어. 15억 정도로 살아나고 있고, 전세 수요는 꾸준히 있습니다. 25평은 꾸준히 16년도부터. 근데 여기는 전세 수요가 전세가가 똑같아요. 어떻게 한 7, 8년 지났는데 전세가가 똑같네요, 이 동네는. 그러니까 뭔가 이 <clears throat> 입주 자체가 늘어날 건 없다는 얘기겠지. 아무래도 수요 자체가, 수요가 크게 늘어날 이유는 없는 거지. 꾸준히 있긴 한데 전세가가 높아지질 않아. 33평도 마찬가지고요. 희한하네. 그리고 보니까 잠깐만요. 83 호가를 한번 볼까요? 여기가 15억이 호가예요. 83이 지금. 근데 지금 한 14억 정도? 13억 정도, 13, 14억에 지금 팔고 있는데 지금 호가가 여기 나왔네. 13억짜리도 있네. 예, 14억. 그래서 이 실제 거래가에 맞춰갖고 계속 올리고 있는데 조금 살아나고 있긴 한 것 같긴 한데 여긴 데이터 수가 너무 적어가지고 그냥 지켜봐야 될 것 같고. 109. 여기도 호가가 한 17억? 16억, 19억 막.
16억, 19, 16억 정도인 것 같고요. 그러니까 지금 14.14, 15억, 4억 4천만 원이 나왔으니까 한 16억 이상으로 지금 호가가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데이터가 적으니까 <clears throat> 이건 좀 상황을 봐야겠죠. 근데 그 적은 데이터로 봤을 때는 조금 우상향하는 게 보이긴 보이는 것 같고요. 그리고 위치 좀 보면은 그냥 예. 초등학교 옆에 있고 과천역 이용하면 될 것 같고요. 중학교도 있고. 예. 근데 동네가 좁긴 좁아. 예. 다른 거 한번 보면 래미안 과천 센트럴 스위트. 자, 18년도 이제 5년밖에 안 된 아파트, 새 아파트입니다. 근데 이게 거래가 많이 안 되고 있고요. 근데 이게 안 되는 이유를 제가 생각해 봤을 때 이게 새 아파트 5년이니까 새 아파트긴 한데 과천역 바로 앞에 있고, 근데 이제 25평이 막 15억 막 13억 이런 거는 솔직히 조금 비싼 것 같긴 하고요. 전세 수요는 탄탄한 것 같습니다. 30평대가 지금 전세 수요가 한 10억 넘어가는 게 있고, 근데 이게 새 아파트다 보니까 가격이 전체적으로 높아. 그러다 보니까 지금 그렇게 거래는 활발하게 되고 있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래미안 과천 센트럴 스위트 아파트 초등학교 바로 옆에 있고요. 과천역 바로 앞에 있고, 공원 있고, 고등학교 있고, 쾌적한 것 같아요. 예. 이건 또 뭐야? 과천 푸르지오 23년도 이거 새 아파트. 이거 새 아파트라. 이게 거래는 없고. 근데 이제 과천이 이렇게 넓게 보면은 전반적으로 아파트가 신규 아파트가 좀 많이 짓는 것 같아요. 봐도 23년도 과천 푸르지오 라비에노 이게 23년 21년도니까 새 아파트 뭐 있고, 과천 워드필드 여기도 지금 21년도 사용 승인일 새 아파트. 여긴 또 뭐야? 과천 푸르지오 서밋 아파트 여기는 20년도.
그 전체적으로 좀 봤는데 과천을 일단 기본적으로 평지 면적이 이렇게 넓지가 않기 때문에 어떤 아파트 숫자가 적고, 그러나 이제 아무래도 서울이고 기본적으로 여러 가지 인프라적인 측면에서 뭐 훌륭하고요. 산으로 둘러싸여 있지만 산으로 돼 있는 게 아니라 산이 또 개발돼서 경마공원, 뭐 서울랜드 다 있고, 또 여러 가지 인프라, 자연환경을 즐길 수가 있고 좋습니다. 좋고, 근데 여기 특징을 보면은 위성을 보면 좀 아파트들이 옛날 아파트들 파란색, 여기 천장이 거의 옛날 아파트들이거든요. 여긴 거의 호가 매물이 없어. 그러니까 제가 볼 때 여기 집주인들이 팔 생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쥐고 계신 것 같고요. 호가 자체가 없고, 그리고 경매도 없으니까 거의 뭐 대출이 없다 보면 되고, 의외로 여기 새 아파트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 평면도 보면은 이런 것들은 다 새 아파트잖아요. 평판 아파트가 아니고 이런 아파트들은 거의 새 아파트인데 전체적으로 그 재개발이 좀 재건축이 좀 많이 됐네요. 재건축이 많이 됐어. 재건축이 많이 됐는데 가격이 왕창 올려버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거래가 좀 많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아파트 몇 개를 봤는데 지금 상황을 제가 볼 때는 23년도 1월부터 좀 가격대가 그렇게 높지 않은 재건축이 되는 아파트들에 한해서 가격이 살짝 오르고 있고요. 근데 제가 볼 땐 그거는 이제 투기 수요 같아요. 실수요는 아닌 것 같고, 왜냐면 전체적으로 아파트들이 이 전세가가 16년도랑 똑같아. 그러니까 16년도니까 지금 얼마입니까? 거의 8년 전 뭐 전세가랑 똑같이 유지가 되고 있어요. 그렇다는 거는 실수요층이 늘어나지가 않는다. 그냥 여기에 뭐 인구가 늘어날 이유가 없다는 거겠죠. 근데 전세가가 올라야 그것도 매매가격이 오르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부 아파트들, 많이 비싸지 않은 아파트들 같은 경우는 전세가가 유지가 되면서도 가격이 사실 23년도 상반기에 상당히 오르는 추세도 들었고요. 그 가격이 올리는 자금은 좀 투기 자금, 투자 자금으로는 좀 보여집니다. 그래서 확실히 지방하고는 다른 게, 지방 전세가가 뭐 지금 7, 8년 유지가 됨에도 불구하고 가격대가 전세가를 따라가는 경향이 있거든, 지방은. 근데 여기는 지금 전세가랑은 다르게, 그러니까 실수요 거래량하고는 다르게 자금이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확실히 지역적인 메리트가 있다, 살아있다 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좀 투자하시는 분들, 투자 목적, 특히 뭐 서울 쪽 투자하시는 분들은 과천 쪽도 계속 보시는 게 낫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뭐 지방 밑으로도 많이 봤는데 확실히 지역적 이 땅의 위치, 어떤 몫의 위치, 역세권에 어떤 메리트가 있다 그러면은 아파트 연식은 중요하지가 않겠죠. 이제 반면에 근데 지방 같은 데 내려가게 되면은 사실 그 위치, 땅의 어떤 가치가 없다 보니까 지금 새 아파트가 비싸고 흔 아파트가 싼 경향이 있잖아요. 근데 우리 투자하는 입장에서는 싸게 사갖고 올려서 파는 거잖아요. 올라가면 파는 건데 이제 지방같이 뭐 새 아파트를 사는 순간 가격이 빠지는 지역은 좀 투자를 하면 안 될 것 같고, 좀 이런 딱 사서 시간이 지날수록 아파트 감가가 되면서 가격이 빠지더라도 그걸 상쇄하고 남을 어떤 지역적인 메리트가 있는 지역 위주로 좀 아파트를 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여러분, 지금까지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